송성문! 넥센! 송성문!
좋습니다. 좋았습니다. 감동이었습니다. 정말 감동이었습니다.
참 그 올해 고졸 신인 루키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화성에서 그 대활약하는 걸 다 봤거든요. 정말 수비 정말 잘하고 공격도 잘하고 홈런도 잘 치고 정말 앞으로 우리 송성문 선수 그 활약 할 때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. 송성문 선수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하나 더, 하나, 둘, 셋!
송성문 화이팅!
윤석민 선수입니다! 네, 이렇게.
주말인데 많은 팬분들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도 꼭 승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오빠야, 억수로 사랑해요.
히어로즈 안방마님 박동원 선수입니다.
끝까지 응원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이긴 것 같습니다. 내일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소처럼 절대 다치지 마시고 우리 안방 든든하게 지키셔가지고 내일은 5안타 칠 수 있는 아주 박동원의 날이 되길 바랍니다.
총알단 강속구 닥터K 조상우!
오늘 역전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팬분들 많은 응원 때문에 또 역전을 해서 좋은 모습 보일 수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올 시즌 책임지시기 바랍니다. 자, 화이팅! 조상우 화이팅!
조상우 선수 화이팅!
아, 좋습니다.